장군, 이제 우리 신라가 움직여야 할 때가 온 것 같소. 백제는 우리에게 사신을 보내서 나제 동맹을 결성해 고구려를 공격하자고 제안했어. 그러나 고구려는 만만한 상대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을 것이오. 그동안 수와 당의 공격을 막아낸 것이 고구려인 것이오. 그래서 백제의 제안을 거절했으나 백제는 그것을 구실로 오히려 본국을 공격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 이에 우리는 백제의 침공에 대비하고 다시 닥쳐오는 전쟁에 대비해서 우리의 군사력을 길러야 하오.
대장간과 변형을 짓고 창고 5개를 건설한다. 대장간,
곡식이 부족합니다.
대장간 뭐라고? 승리. 대장간과 병영. 대장간하고 병영을 짓는다. 대장간.
곡식이 부족합니다.
지를 부르셨는겨?
곡식이 부족합니다. 곡식이 부족합니다.
지유하십니까? 지를 부르셨는겨?
알았어요. 알았어요.
예. 지유하십니까? 지를 부르셨는겨?
연락합니다.
지유하십니까?
예, 알았어요.
커서.
예. 지를 부르셨는겨?
자, 이 대장간을 지으래요.
지를 부르셨는겨?
철강도 지어야 되지.
곡식이 부족합니다. 곡식이 부족합니다.
예, 연락합니다.
곡식이 부족합니다.
부르셨는겨?
곡식이 부족합니다.
지를 부르셨는겨? 지유하십니까? 지를 부르셨는겨? 지를 부르셨는겨?
와, 무슨
지를 부르셨는겨?
곡식을 많이 먹네.
지유하십니까?
창고가 필요합니다.
알았어요. 연락합니다.
예.
곡식이 부족합니다.
건축을 끝내십니다. 예. 갈게요.
창고가 필요합니다.
예.
창고를 지어야겠죠? 5개를 지으라고 했어. 미션이 창고 5개랑 병영이랑 대장간 짓기. 쉽네.
지를 부르셨는겨? 지를 부르셨는겨? 일을 하라고요.
창고가 필요합니다.
예.
곡식이 부족합니다.
건축을 끝내십니다.
아니요, 임진록 아닌데요. 이거는 삼국통이라는 게임이에요. 신라백제 고구려 나와요.
건축을 끝내십니다.
지를 부르셨는겨?
알았어요.
지를 부르셨는겨?
건축을 끝내십니다.
오, 무사, 오, 뭐야.
지를 부르셨는겨?
갑니다.
저도 해보진 않았지만 지금 하고 있거든요.
건축을 끝내십니다.
곡식이 부족합니다.
지를 부르셨는겨?
예.
신라는 결코 약한 나라가 아니다. 다만 잠들어 있었을 뿐. 이제 백제는 신라의 잠을 깨운 것을 후회할 것이다. 우리 신라의 잠을 깨운 이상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돌려주어야 한다.